오늘은 어, 수요일입니다. 오늘도 여기 삼색이 치즈 둘이는 둘이는 밥 먹을 때는 얼굴을 볼 수가 없어요. 맛있게 먹고 있고요. 이게 지금 세팅을 해서 아이들 또 지금 저리로 가야 되거든요. 어, 둘이 지금 열심히 먹고 있죠. 어. 날이 많이 춥습니다. 그리고 여기 지금 엄청 추워요. 이제는 여기는 또 더 춥거든요. 어, 오는 길에 어, 다롱이, 아롱이, 용감이는 지금 챙겨줬거든요. 음. 그리고 어, 어제 댓글에 어, 어, 올리신 <laughs> 는데 제가 걸어 다니는 모습을 찍지 말고 아이들 어, 영상을 많이 잡아주었으면 하는 댓글을 봤습니다. 근데 제가 걸어 다니는 어, 영상을 어, 안 올릴 수가 없어요. 제가 편집을 하지 않는다고 했죠. 어, 그래, 어서 먹어. 다롱이 어서 먹어. 편집을 하지 않는 관계로 그러면 그 편집을 해서 잘라버려야 되는데 제가 그렇게 하지를 못하거든요. 영상 찍고 어, 올리고 하는 것만 해도 무척 힘이 들어요. 어, 그래서 어서 많이 먹어. 우리 다롱이 잘 먹죠. 제 아이들 모습과 아이들 노는 모습 이런 것만 올릴 수가 없어요. 제가 한 편을 찍을 때 자립터에서 아이들 주는 모습을 하면 한 바퀴 이래 돌거든요. 그 영상을 올리거든요. 어, 그러다 보니까 어, 제가 이 걸어가서 어, 그 아이들 찍어야 됩니다. 아니면 여기 제가 걸어 다니는 모습을 어, 영상 편집을 해서 잘라내야 돼요. 근데 그렇게 하기에는 제가 시간이 없어요. 시간도 없고 영상이 업로드 하는 데만 한 시간 걸리거든요. 보통 그냥 올리는 게 아니고 영상 업로드 하면 어, 되게 이거 한 시간 정도 돼야 올라가요. 그것도 잘못하면 영상이 날아가 버리니까 어, 예, 날아가지 않도록 영상을 보면서 예, 어, 제가 어, 엄청 이래 신경을 쓰거든요. 밤에도 어떨 때는 그래서 영상이 업로드가 늦을 때는 엄청 어, 늦, 늦은 시간에 올라가고 그래요. 우리 용감이 밥 아, 맛있게 다 먹었죠. 그러니까 어, 제가 어, 그러려면 또 어, 누군가가 이래 도와주는 사람도 없고 하니까 이거 한 손에는 어, 휴대폰을 들고 한 손에는 밥을 주고 아이들 어, 그런 식으로 또 영상을 촬영을 하거든요. 홍감아 다 먹었어. 아이들 좀 추워요 지금. 그러다 보니까 아, 편집하고 유튜브 수익도 없는데다 여기다 다 어, 매달릴 수가 없거든요. 우리 다 아롱이는 벌써 먹고 따뜻한 데로 갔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어져가 이 영상이 어, 있어서 그래요. 우리 아롱이 저기 있죠. 여기 다 먹고. 아롱아, 아이고 햇빛에 저리 딱 앉아 있어요. 어. 아롱, 아롱. <laughs> 좋아요. 딱 벌써 이 고깃밥은 깨끗이 다 먹었어요. <laughs> 다 먹고 지금 저기 따뜻한 데 가서 있어요. 그리고 제가 아이들 밥 주는 여기 아이들 하루 어, 어, 평화롭게 생활하는 것을 중점으로 이래 제가 생각하거든요. 어, 또 이래 보시는 유치님이나 이래 내 영상을 어, 물 먹네요. 어, 구독하신 분들 위해서 좋은 영상을 찍어서 이래 올려야 되는데 어, 제가 어, 부분 부분 편집해서 잘라내고 이래 촬영하지를 못합니다. 물도 엄청 잘 먹죠. 그래서 제가 저 옆에 물을 항상 이래 두고 있어요. 우리 저쪽에 지금 다롱이는 벌써 다 먹고 가네요. 그래서 제가 걸어 다니는 모습을 안 찍을 수가 없어요. 어, 그러려면 이 영상 편집해서 잘라서 부분 부분 끼워서 어, 그렇게 하면 저도 영상도 아마 엄청 이래 어, 다롱아 영상도 엄청 이래 어, 보기 좋고 그럴 건데 어, 그렇게 하지 못해요. 제가 저, 제가 지금 나이도 있고 또 어, 예전만큼 이래 어, 모든 게 이래 잘 하지를 못해요. 우리 어, 다롱이도 맛있게 다 먹었죠. 그래서 여기 아이들 평화롭게 맛있게 어, 하루 굶지 않고 있는 그런 생활을 지금 어, 보여주는 거거든요. 어, 그러니까 양해 바라고요. 어, 제가 이렇게 걸어다니는 영상을 <laughs> 찍지 않으면 어, 찍을 수가 없어요. 한 편을 찍으려면 어, 걸어와서 여기 또 하늘아, 어, 이런 식으로 이렇게 찍다 보니까 하늘아, 어, 중간중간 좋은 아이들 노는 어, 노는 영상을 이래 그래서 이래 제가 저번에도 제가 말씀드린 게 찍지를 못한다고 제가 그래 그렇게 말씀드렸어요. 날이 많이 추워요. 지금 네, 날이 갑자기 아유, 어, 개낭아 엄청 춥습니다. 날이 개낭이 추웠어. 아이들도 딱 부르면 겨울집에 있다가 이래 내려와요. 개낭아, 자 이거 먹어. 어서 먹어. 응. 개낭이 먹어. 어서 먹어. 엄청 날씨가 추워. 하늘아, 하늘이는 지금 아, 하늘아, 추우니까 겨울집에서 개낭이가 내려오네요. 어, 지금부터는 이제 아이들이 겨울집에 머물다가 이렇게 내려오거든요. 하늘아, 하늘이는 겨울집에 때로는 저래 딱 위에서 <laughs> 있다가 나중에 영상 종료하고 내, 나면 또 내려오고 그러더라고요. 어. 개낭아, 어. 하늘아, 잘 먹죠. 개낭아, 하늘이는? 응? 네, 안녕하세요. 하늘이는? 하늘이는? 하늘아, 하늘이 추워서 저 또 내려오지를 아, 않고 있어요. 어, <laughs> 오나 안 오나 이래 쳐다보죠. 음. 그리고 되도록이면 또 영상을 제가 이제 짧게 예, 추울 때는 찍어야 될 것 같더라고요. 어, 너무 이래 추워서 길게 들고 이래 아이들 영상을 찍을 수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아이들 어, 밥 이래 잘 먹고 평화롭게 이래 그래도 여기서 어, 제 보호를 받고 이래 하루하루 음, 어, 나름대로 이래 살아가고 어, 있다고 이래 제가 어, 그러, 그러다가 제가 어느 날 또, 어, 제가 나이가 있기 때문에 영상 업로드를 못 올릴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이것도 엄청 힘들거든요. 아이들 밥을 주면서 한 손에는 어, 휴대폰을 잡고 찍어야 되고 이걸 오랜 어, 세월 동안 이런 식으로 이래 했기 때문에 지금은 조금 나이, 아이고 용감아, 용감 다 먹었어. 벌써 물 많이 먹고 용감이는 어, 그래도 이래 먹는 걸 요즘은 어, 편식도 하지 않고 잘 먹어요. 어저께 아롱이가 엄마 하악질하고 엄마 어, 막 이래 대 들고 그러더라고요. 어, <laughs> 그래도 다롱이는 여기 아롱이 때문에 요즘은 여기 어, 어지를 안고 저쪽 끝에서 먹으려고 그러거든요. 그래도 영감이는 엄마라고 이래 또 이래 막 같이 이래 어, 보면서 그래요. 어. 그러니까 어, 제가 이래 걸어 다니는 <laughs> 어, 영상 이래 양해를 바랍니다. 어, 이것을 다 잘라버리고 편집을 해서 중간중간 어, 아롱이가 또 어디로 갔네요. 어, 아롱아, 아이고, 어느, 어느 사이 봐라. 어, 아이들 맛있는 음, 거 먹고 하는 영상만 잡아야 되는데 벌써 이게 제가 여기 오면 여기 왜냐하면 먼저 이렇게 챙겨주고 가는 게 여기서는 어, 사진을 찍을 수가 없어요. 그러면 들고 이 사진 찍고 저 위에 가면 또 별도로 또 세팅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 어, 잠깐 세팅해서 가는 길에 용감이하고 어, 다롱이 주고 아롱이 여기 먼저 챙겨주고 어, 그렇게 하거든요. 그리고 그 위에 가서는 이제 펼쳐놓고 다 세팅을 해갖고 그 주고 또 그렇게 해놓으면 나중에 또 들어 영상이 안 잡히는 애들이 오면 어, 그래서 또 챙겨갖고 이래 들어 주고 그래요. 어, 그러기 때문에 어, 영상이 조금 이래 어, 다른 분들하고 틀려요. 다른 분들은 편집을 해서 아이들 이쁜 어, 자세나 먹는 모습 어, 그런 거를 딱 이래 포즈 잡아서 이래 편집을 또 해서 어, 잘라낼 거 잘라내고 이렇게 올려서 깔끔한데 어, 저는 그렇지 못해서 이래 죄송해요. 하지만 제 나이에 지금 영상 찍어서 올리는 것만 해도 조금 버겁고 힘들거든요. 그러니까 아마 다른 분들보다 조회수도 많이 없고 없는 편이고 어, 아마 구독자도 많이 늘어나지 않는다는 것을 제가 잘 알아요. 그래도 어쩔 수가 없어요. 여기 얽매이 갖고 이래 어, 전적으로 여기 지금 얽매이가 하는 편이에요. 왜냐하면 영상 끝나면 엄청나게 제가 여기서 또 어, 재정리하고 청소하고 의외로 요 영상 찍는 것보다 그 일은 정말 여기 한 두세 시간 이렇게 머물고 가요. 곳곳에 이렇게 다 점검하고 하다 보면 제가 또 몸이 안 좋으니까 제 또 약간 스트레칭 체육공원에 가서 하고 그러거든요. 어, 그러니까 다들 그런 점 좀 양해 바라고요. 어, 나이가 있어서 어, 제가 편집을 해서 어, 걸어 다니는 모습이나 이래 어, 불편한 영상은 잘라가 올려서 깔끔하게 이래 어, 좋은 영상이 되었으면 좋겠지만 그럴 시간이 없고 또 제가 이제 나이가 그렇게 또 어, 능숙하게 이래 작업을 못 합니다. 음, 그러니까 다들 이해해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이제 지금 날씨가 많이 추워요. 날씨가 아이들이 오늘은 웬일로 물을 많이 마시네요. 날씨가 추워서 다들 건강 잘 챙기시고 이래 항상 조금 어, 영상이 조금 조잡하고 어, 재미없더라도 이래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항상 여기 아이들 어, 하루 어, 그래도 이래 평온하게 잘 살아가고 있다는 그런 어, 취지로 지금 <clears throat> 영상을 올리거든요. 어, 다들 오늘도 건강한 어, 어, 뭐 건강도 잘 챙기시고 좋은 시간들 보내시길 바랍니다.